안내님 혹시 샷건으로 치킨 가능하신가요?
샷건으로 치킨 가능하죠. 써드려야 되나? 샷건 들고 제가 한번 치킨 먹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샷건 어떤지 궁금하시죠? 예, 여기 샷건 나왔고요.
오케이.
어? 어? 비밀의 방 열쇠 나왔는데? Oh yeah oh yeah. 잠시만요. 저기 사람 있다. 잡아야겠다, 잡아야겠다. 그죠? 아, 일단 확인. 깔끔했습니다. 아주 깔끔했어요. 이 비밀의 방도 저 DBS 같은 거 나오나? DBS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. 자, 비밀의 방 열까요? 오, DBS 나왔다. 오! 자가제세동기도 모아놓고. 여기 저기 12게이지 없나? 12게이지 찾아야 되는데. 오! 이거 못 참지? 와, 소름. 안, 네, 매, 시, 지? 와, 위험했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저 뭐야? 여기 사람이 많이 있네? 컷? 서클 너무 멀어. 어떻게? 오, 탄도 못 먹었는데? 잠시만요, 여기 사람 있네. 이거 DBS로 잡을 수 있는 거리인가요? 잡을 수 있는 거리네?
제발! 아니! 제발요! 오! 안, 네, 네, 시, 지! 불러주는 희망이다! C4도 희망이다! C4 소리 못 듣게 해야 돼! C4 소리 못 듣게! C4 소리 못 듣게! <laughs> 잘가 이 자식아! 뻥! <laughs> 아, 치킨! <laughs> 치킨이요! 자, 지금 상대방 시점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수류탄 소리 듣고 지금 이명 소리 들렸죠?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. 여기서 맞았어. 지금 섬광탄 계속 맞았어. <laughs> 몰라, 몰라, 몰라. 전혀 몰라. <laughs> 아, 섬광탄 다 맞았네. 아, 진짜 겁나 웃기네. 예. 지금 이렇게, 예, 섬광탄 맞고서 허무하게 죽은 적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네요. 하나 오는구만요. 오면 죽는 거야. 아이고, 선생님 괜찮으세요? 아이고, 늦으셨어, 늦으셨어. 어? 이거 오토바이로 따라가면 어떨까? <laughs> 오토바이로 따라가면 살 수 있을까, 선생님? 어디 내리셨나?
치킨시 5만 키읔 안전자산 빌면서.
치킨시 5만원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안전자산이죠, 그쵸? 오케이. 아, C4 잘 나온다. 뭐냐, 오늘 C4 좀 잘 나오는데요? 오, 느낌 좋아. 느낌이 아주 좋아. 떨구나요? 떨궈주세요. 한 번만, 한 번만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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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그렇지. 약 간다. 아, 이거 먹으러 오네, 이거 젠장할.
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주 난리 났고요. 아, 이게 뭐였죠? 짜증나게 하시네. 한 대. 까비. 컷! 뭐죠? 저 베린이는? 안, 네, 배, 시, 지?
Nope.
예? 죄송해요, 선생님. 못 나오세요, 못 나오세요. 얘도 화염병 던져서 못 나오게 하고, 한 번 더 던져서 또 못 나오게 하고. <laughs> 예, 수고하세요, 선생님. 예. 예. <laughs> 예, 못 나오게 길 막 했고요. 한 대. 컷. 다 들어와. 아, 잠깐만, 서클 너무 안 좋은데? 아, 빨리 좀 잠겨봐. 살아있는 거야, 죽은 거야, 어떻게 된 거야? 또 죽은 건가? 아, 시체였나 보다. 아, 오케이. 여러분들 그렇다면 저 집에 다 있는 것 같거든요? 저 집에 다 있네요. C4로 어떻게 엔딩 한번 줘볼까? C4가 진짜 뭐 아니면 돈데 그냥 잡으면 재미없단 말이에요? 그냥 잡으면 재미없어요. 이거 약간 치킨을 포기하더라도 좀 약간 재밌게 한번 도전해보자.
야, 누가 1등이냐? 과연 1등. <laughs> 응, 1등이야.
감축드리옵니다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잡았네. 그죠? 아, 개꿀이었습니다. 개꿀이었습니다.
Walking home late at night, maybe 2:30. A little drunk, but I'm alright. 'Cause I've been hanging with you, and it feels like love. Tell me if I'm wrong, 'cause it feels like love. Yeah, it feels.